8천 따자.
그거가 뭐 또, 그동안 또 누구니까 영 한참 내려가 여기서 누가 해. 우리 거가 뭐, 112만 원인가.
똑같지.
일방.
아, 2시간 하는데. 많이 병이라고. 어마, 이래 하면, 이래 해도 무조건 이긴다, 5,000원이지.
좋아요. 야, 와.
와, 나이스 공이 완전 날아간다.
저방보 아이가.
진영이도 별거 아니구나.
물주다야.
송이 힐링으로 와야 되겠다.
그러니까 내가 진영으로 와야 될지 포스가 있는 사람은 국가대표인데.
야, 쪽수가 힐링이 많은데 너가 와야지 씨.
아, 서브.
흡수하자, 흡수.
멀어 멀어 멀어. 비비면서 숨을 쉬면 안 되잖아.
없다, 이게 없다, 없다, 없는 거 없다. 있다.
아니지. 그래. 정말 저 아무것도 아니라. 족밥이라.
족밥이라.
족밥 내가.
자. 아, 서브 좋아 형님. 아, 미안.
야, 볼 있나?
주세요.
아, 볼 있나?
민정아, 네가 해갖고 안 되면 내가 진로 잡을게. 니 찾아서 끝내는 게 좋다.
어이구 바로.
아, 저 자리가 안 좋네 보이나 저거가.
어이구 씨.
아, 미스.
자, 우리 시집을 잘하면 돼.
아, 아까 우리 8점에 자리 안 바꿔서 졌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네.
이겨.
저 말고 그 전에.
아이고 왜 이러냐.
솔직히 바깥쪽 소리 안 하고 그냥 너가 이거 있으니까
통영하고 할 때.
보이죠 형님, 보이죠?
바깥쪽 소리 안 하더라고.
바로.
됐다.
아, 역시.
오, 나이스 진영. 진영 화이팅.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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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그래. 잘했다. 없다.
오, 나이스 진영.
이제 안 속아.
이제 안 속는데.
안돼 안돼 8,000원이야.
오!
바로.
세다 형, 세다.
바로 됐어.
됐다. 오.
오!
오, 성우 형님 화이팅.
내가 충분히 아까 화장실 발랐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오!
아, 세팅 됐어. 자!
와! 와!
됐다.
와, 진영이 이거는
됐다.
가야 그래, 나이스 플레이.
땅, 땅, 땅. 됐어.
가자!
아, 진영이 괜히 건드려가지고 저 끝났다 저거.
바로. 아씨.
진영이 끝났어. 진영이 다 받았습니다.
오른발.
오른발, 넘어발!
이제 바쁘다.
좋아. 됐다.
어, 좋다.
아, 이러다 민준이가 힐링으로 오는 거 아이가?
예슬이 화이팅! 잘했다.
아, 이 방금 오류인데.
민준이 힐링으로 올 생각 있는 거 아이가 혹시?
예슬이 화이팅! 잘했다.
네. 자, 리스.
아니, 저 좋았어.
올 때는 정전을 빼고 와라.
바로, 바로, 바로,
형님 그냥 종재 영입해가 한 30년 오라보입시다.
멀어 멀어.
예? 형님.
오!
종전은 본능이 안 보이는데 원래 싸게 싸게.
아니, 이거 5분을
근데 종재 오면 나한테 도움이 될기야. 종재가. <laughs>
여기까지 와요 오고 되는데.
종재 싸게 거의 잘 지내면 돼. 싸게 거의 해가.
종재요?
싸게 말랐나 벌써 올라오자마자.
거의 해가 잘 지내면 되지. 종재 너 염색했는데 가자. 니 염색 좀 했네 본게 부분적으로.
더 주면 안 돼.
어?
있어 가운데 있어.
안 했어.
이 조심해 가야 돼. 조심해.
예, 미끄럽다, 예.
살살. 아, 너무.
아직 안 늦었지.
내가 그렇게 가면 돼.
조금 잡으면 돼.
아, 서브.
있어 있어.
네. 아, 둘, 셋.
수가 없다. 피하는 공이다.
박수 치게 계속해라. 아이고야.
아, 서브.
갔다 왔다.
아이고, 안 들어간다.
한번 넘어가면 완택점이야.
아, 갔다 왔어.
괜찮아, 괜찮아, 하나, 하나, 하나.
아, 서브 좋아.
어.
그렇지.
서브 좋아, 이게. 서브 좋아.
동점 아이가!
이게 누구야?
예, 들어가십시오.
앞에
민정이 네가 잡아줘야 되겠다.
내 따라오라.
민정이 네가
아, 서브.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비.
예.
됐다, 충분해. 아, 좋다 이게.
아, 기성이 머리 잘 안 되는데 머리 된다, 얼마이.
급해, 급해 지금. 서브.
바로.
어디 터치?
바로 안 넘어간다고.
그래, 토스를 하려 그러니까 아이가.
뒤로 니가 능가락 해야지.
힘든 거는 올리 안 올릴 필요가 없어.
지나간 겁니다, 지나간 거.
그걸 올릴 생각을 하면 그래.
그거는 넘기는 게 맞아.
아니 토스의 본능인데.
그래, 넘겨야 돼. 살리라 그러니까는 뭐.
괜찮아 형님.
종재는 안 괜찮다.
니는 안 그런 생각에 괜찮지.
종재는 안 괜찮다, 종재는.
이상하네.
아, 나 열심히 안 하고 싶어지는데. 예.
아, 잘 온다.
많이 봤어.
비 안 온다.
파이팅!
민자야, 정재야 얼굴 좀 봐라.
대천 항상 그거 찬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
아, 괜찮아요, 이게.
오, 굿패스.
토스!
안 온다.
정재야, 이번 생에는 어렵다, 어렵다, 정재야.
많아. 살짝 사도 되는데.
너무.
마버리야!
살짝 사도 되는데 왜 찰나니까 그런 기라.
정재 오늘 점심 굶으면 돼.
툭 차비야.
하나 했다.
오케이, 수비.
아, 우리 친구 염색할 돈이 없어 머리를 저래가 사는데 진짜. 씨.
됐다.
됐다, 이게. 한 개 따옵시다. 한 개 따오자.
넘다.
머리! 네.
정재님 미용실 갈고 오늘 양귀비 사겠네, 양귀비.
문재인가 시각 살짝 밑에 좋네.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이게 딱
흐름만 한번 갖고 오면 돼, 흐름만.
살짝 밑에
도전의 힘을 보여줘. 자, 흐름은 형님, 흐름은 리시브부터. 리시브부터. 오케이.
앞에 받는 거야.
네.
종재야. 뭐, 니 희생양이 몇 밖에 없는데, 고마 한 깔아줄래?
아직 모르겠다. 8대 11이다. 아, 다음 판. 우리 있잖아.
내 정제 얘 들어갈게.
그래. 저 어디 가도 하나가 너는 못 사는 어디 있을지
오토바이 타고 비싸.
바로 바로 바로.
아, 세터까지.
아, 저!
아, 저 욕심 냈다, 이게.
이거 해신겠네.
아니다.
갑자기 맞으면 네가 줄 알더만 많이 멀었네.
헤딩 자세 자체가 이상했는데.
공격을 안 하고 넘기는 게 공격을 안 하고.
있어, 있어, 있어.
그래서 못 따라가면 안 된다.
한 점부터 형님, 한 점부터.
야, 저 성황님한테 배운 거 아이가 저거. 이야.
이제 할 수 있다.
세개 차인데.
이대구. 조금만 흔들면 돼. 지금 못 따라가면 못 따라가. 다음 판 풀배팅을 위해서 일단 이겨야 돼.
됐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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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웃.
라인, 라인.
라인 맞았어. 라인 맞았어.
에이. 아, 라인
라인을 맞았어.
아, 심판 본대로 어쩔 수
라인.
심판 본대로.
없다. 자, 옆에 갖다 놔.
심판이 맞다, 심판이. 심판 본대로.
아웃 맞아.
아, 여기서 아웃으로 보이더라.
아니라 이기라.
인이라도 할 수 없고 아웃이라도 할 수 없고.
심판 본대로.
자, 형님 흔들리지 말고 형님.
심판이
아니 나는 그걸 봤어.
자, 수비 형이 하면 돼.
심판이 반대로.
수비.
심판 콜 좋았어요.
심판한테 아무도 모르지.
서브.
됐다, 됐다, 됐다. 한 점 따와.
있다, 있다, 있다.
한 점 따와. 됐어, 됐어.
플레이.
몸만 이거.
일단 하고.
몸 아이가.
일단 하고, 일단 하고.
수비, 수비해, 수비해, 수비.
일단 하고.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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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네.
둘, 셋.
진호야, 제철 이제 한 방 더 맞아야 되겠다.
제처럼 물어.
아니, 진짜 수비한 게요, 진짜 수비한 게.
가리 하면 돼. 가리 아까 거하고.
서브.
있다, 있다. 오, 좋아.
좋은데?
좋아.
있어, 있어, 있어.
피 말리는
다 잡았다, 다 잡았어.
자, 리시브 할게요, 리시브.
아, 성규야, 니인데 한판 이기면 저런 여유가 있다, 사람이. 입가에 미소가 이래, 잘 안 웃는 사람인데.
자, 수비 한 점 해라, 이제.
뭔가 이거 조금 안 좋다.
3대2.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좆됐다! 아이, 들어온다.
공이 물 묻어서 무거워서 들어왔다. 무거워서.
많이 떴어.
오, 나이스 수비. 집중해.
아이고, 씨, 있어.
머리.
아, 쏘리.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가감하게 가, 가감하게. 있어, 있어, 다 있어.
아, 좋다.
좋아.
아, 별거 아니다, 그래.
으아,
야, 잡았어.
서티올, 서티올.
방금 다리가 늘어나더라.
정지 씨.
가데트 다리.
깜짝 놀랐다. 씨.
가제트 발 맞나? 가제트 다리.
서브.
됐다. 치트키 아이가 저거.
자, 이번에 리시브 한 개 만들어.
공 주세요.
네트에 잘 올리고.
자, 4대3. 집중해.
자, 리시브 해줄게.
어이구, 놀래라.
마마마.
다 죽었어.
가세게.
오.
자, 둘, 셋.
야, 진짜 수비 한 개 해봐, 수비.
어, 멀어.
4대4 17.
집중해.
이 한 점 중요하다. 한 점 중요하다.
저거 돈 주면 돼. 커피면 돼.
이 한 점 중요해. 8분 넘는다. 이거 이기면은 이 점수 따면은.
자!
아까도 열심히 따라가 볼게 내 치더라.
아까 저 은철이 우자대 네트 건드리더라 이거 바로. 건드리더라 이거.
갈아버려, 갈아버려.
열심히 따라가보고 지더라고.
종재야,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기다.